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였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신 기적을 보여주시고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는 십사 절에 환자에게 경고하시면서 소문내지 말고 조용히 제사장을 찾아가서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를 지키라고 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십 절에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선포하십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장면을 통해서는 예수님께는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치유의 능력이 있는 그분이 곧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장면을 통해서는 예수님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이건 역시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그분이 곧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사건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장면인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창조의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모두 자신들 앞에 놓인 장애물을 건너뛰어야 하는 용기가 필요했음을 동시에 보여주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병 환자에게 장애물은 자기 스스로 나병을 인정하고 사람들에게 알려야 했고, 사람들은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을 것이고, 때로는 돌을 맞아야 하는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어려움을 뚫고서라도 예수님 앞에 기어이 나간 것이 오늘 은혜를 입은 비결이 된 것이죠. 중풍병자에게는 이름과 얼굴을 알 수 없는 믿음의 친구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중풍병자는 기필코 예수님 앞에 나아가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었을 것이고, 친구들은 문 앞이 막혔으니 천정이라도 뚫어서 내려보내자는 강한 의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십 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즉 친구들과 들것에 들려 내려오는 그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구할 때 구해지는 은혜이고, 찾을 때 찾아지는 은혜이고, 두드릴 때 열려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하지 않으면 구해지지 않을 것이고, 찾지 않으면 찾을 수 없을 것이고, 두드리지 않으면 열려지지 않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까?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것을 나병 환자처럼 구하십시오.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 지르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예수님 앞에 나간 그 열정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것을 중풍병자처럼 친구들의 중보의 도움을 요청하면서 은혜를 구하십시오. 내 귀퉁이에 달아내린 동역자들의 기도의 동아줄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는 귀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나병 환자에게 주신 치유의 선포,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중풍병자에게 주신 죄사함의 선포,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두 가지 예수님의 은혜의 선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꽉 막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지 알 수 없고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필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친구들에게 요청해서 천정이라도 뚫어내리는 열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옵소서. 그리하여 기필코 하나님의 은혜의 선포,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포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